네, 안녕하십니까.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8월달에 제가 첫 영상을 찍는 것 같죠? 아이고, 어저께 영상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또 깜빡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평소랑 똑같이 잘 다니고 있고요. 이제 조금 몸에 익은 것 같기도 한데, 장거리라는 게 이제 조금 몸에 익은 것 같기도 한데 아직도 힘든 것 같아요. 네, 아직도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저는 이상하게 운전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단거리, 중단거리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고, 저는 장거리보다는 시내 주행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하고 느낌이 일단은 그런 것 같아요. 장거리, 제가 중장거리, 뭐 대전, 뭐 옥천까지도 해봤고, 뭐 대구, 광주도 해봤고, 뭐 시내도 해봤잖아요. 뭐 영등포니, 저 구로니, 저 뭐 이쪽도 많이 해봤는데, 뭐 계양, 인천 막 이쪽도 많이 해봤는데, 저는 시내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기분에 일단 저는 시내가 좀 더 나은 것 같고, 일단 중장거리 뭐 대전 옥천 가는 것보다는 장거리가 낫고, 장거리 하는 것보다는 단거리가 아무래도 좀 나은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일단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이제 아직 한 달 하지도 않았는데 대략 한 달 정도 아직 안 했죠. 그래 했는데 뭐 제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는 좀 아직 좀 그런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7월 8일날 차가 나왔잖아요. 스카니아가 7월 8일날 나왔는데, 이거를 거의 한 달? 이제 거의 한 달이죠. 이제 한 달에서 지금 14,000km 정도 탔어요. 제가 장거리를 뛰다 보니까 하루에 700km 정도 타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많이 탔는데, 이거를 하고 나서 약 한 달 정도, 약 3주 정도 탔죠. 3주 정도 타면서 스카니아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장점이 뭐가 있지? 라는 생각을 어저께 한번 해봤거든요. 단점은 어차피 제가 이렇게 바로바로 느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장점이 뭐가 있지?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평소에 느끼지 못했었던 모든 게 다 장점이더라고요. <laughs> 뭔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냥 승차감, 일단적으로 뭐 승차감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승용차 승차감은 당연히 나올 수가 없겠죠. 근데 요즘에 SUV 뭐 산타페나 뭐 이런 정도? 산타페, 뭐 카니발, 그다음에 저 뭐야 소렌토 이 정도 승차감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낭창하긴 한데 일단 편안함 정도, 이걸 딱 맨 처음에 헤드만 갖고 타면 예, 그냥 SUV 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SUV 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 차를 옆에 탄 사람들이 한결같이 얘기하는 건, 차를 타서 한결같이 얘기하는 건, 와, 이게 차가 화물차가 맞냐, 이런 승차감이 나오냐라고 할 정도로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뭐 단편적인 예로 만차를 가끔 바꿔서 타면, 예, 차이가 확 나더라고요. 그때는 차이가 확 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좋으니까 장거리 뛸 때 좀 편안함이 있습니다. 좀 많이, 그러니까 몸에 대한, 신체에 대한 피로도가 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승차감이 일단 틀리고, 뭐 핸들에 모터 들어가고 뭐 핸들 가벼운 거는 뭐 다 아는 거니까 뭐 그런 거는 볼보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볼보도 있으니까 이게 가격 차이가 지금 볼보랑 얼마 차이가 안 나거든요. 한 1,000만 원 차이가 안 나는데 한 500만 원, 700만 원, 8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그거 관련해서 자꾸 제가 볼보랑 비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볼보 신형이랑. 제가 볼보 신형도 타보긴 타봤거든요. 하고 그거 하면 일단 승차감이 틀리고, 그리고 연비가 가장 틀립니다. 연비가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틀려요. 어느 정도냐면, 볼보 2018년 19년형, 2019년식 540, 같이 한 하루에 운행 키로수는 한 680km 뛰는 사람이랑, 그 사람은 80에서 82km로만 다닙니다. 이게 별로 속도를 안 밟고 다니는 사람이고요. 저는 광주를 다닐 때 83km로 거의 다녀요. 90%를 거의 83km로 다니고, 그분은 82km로 대구를 뛰어요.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하루 운행 키로수가 한 680, 한 근 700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저는 한 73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랑 저랑 연비 차이를 하자면, 어차피 하루 운행 키로수 비슷하고 달리는 속도 비슷하고, 근데 그분은 3.9가 힘들게 나와요. 3.9가 힘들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말도 안 되게 다니고 말도 안 되게 저 뭐지 연비 운전하고 탄력 주행 해야지 3.9가 나오기가 힘든데, 그런데 스카니아 같은 경우는 트립에 찍힌 게 일단 4.6이 찍히거든요. 저는 일단 장거리만 쭉쭉쭉쭉 해서 야간에만 다니니까 브레이크 밟을 일도 별로 없잖아요. 브레이크 밟을 일도 별로 없고 하다 보니까 연비가 그래도 이제 트립에 잘 찍히는 것 같은데, 맨 처음에는 차를 맨 처음에 갖고 왔었을 때는 5.4 막 이렇게 나왔어요. 헤드만 끌고 왔을 때. 당연히 헤드만 끌고 왔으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당연히 짐 싣고 다니면 좀 틀려지겠지 했는데 4.9, 4.8 이렇게 떨어지더니 4.8에서부터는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거기서부터 제가 90km로 이빠이 한 이틀 정도 댕기니까 4.8, 4.7 정도 떨어지는데 4.6 밑으로는 절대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평균 연비가 일단 4.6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트립을 떠나서 제가 하루에 기름을 넣는, 저는 이거 연비 체크를 하려고 매일 기름을 넣거든요. 매일 만땅을 기름을 넣는 게 아니라 제가 딱 정해져 있는 리터 수로 해서 딱 그렇게 끊어버리는데, 저는 176리터를 집어넣습니다. 176리터. 그렇게 딱 집어넣어요. 176리터를 넣으면 광주를 왕복하고 조금 남거든요. 광주를 왕복하고 조금 더 운행할 수 있는 키로수가 나오는데, 176리터를 해서 이게 하루에 730에서 740 정도를 타고 항상 남는 잔량은 거의 비슷하니까 그렇게 해서 쳤을 때 그래도 4km가 일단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비가 일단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작 편의성이랑 뭐 이런 거는 되게 좋죠. 그리고 버튼 누르는 감도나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아요. 버튼 누를 때 뭐 승용차나 이런 거 타면 버튼 눌렀을 때 저는 그런 느낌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거든요. 말도 안 되겠지만. 그리고 버튼 누르는 이것도 좀 괜찮고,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에 대한 소재 이런 것들은 뭐 화물차니까 뭐 어쩔 수 없는데, 일단 버튼 누를 때 감촉이나 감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장점이 또 뭐 있지? 아, 그리고 장점이, 이거는 뭐 요즘 신형차에 대한 단점이 장점인데, 요즘 신형차는 이 킹핀이 좀 낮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 차 같은 경우 뭐 옛날 지금 만차도 마찬가지, 만차도 그 정도까지 낮게 되진 않는데, 이게 샤시를 아무리 낮게 잘라도 집어넣으면 파고들면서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킹핀이 파고들면서 들어가니까 걸릴 일이 거의 없다라는 거, 이게 이제 요즘 신형 관련해서 장점이고, 차 높이, 스카니아 같은 건 차 높이 조절을 별로 안 해요. 네, 차 높이 조절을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지가 어느 정도 갖다 놓으면, 샤시에다 갖다 맞추면 지가 leveling으로 맞춰버려 갖고서 그냥 집어넣으면 다 들어가고, 맞춰놓고 집어넣어서 샤시를 결합하고 나서도 지가 어느 정도 leveling을 해서 지가 어느 정도 다 샤시를 띄워요. 그래서 그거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거는 진짜 되게 편한 것 같고, 백미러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백미러. 네, 백미러가 굉장히 거의 사각지대가 없다. 솔직히 이거 갖고 조수대 후진 못하면 솔직히 바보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 네. 스카니아 이거 타면서 조수대로 접안 못하면 솔직히 좀 운전 좀 하는 사람들 관련해서 운전 좀 하는데 조수대 이거 갖고서 조수대로 접안하지 못한다? 그러면 운전 좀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하니까, 저도 조수대로 이거 접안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게 하거든요. 근데 만차나 트라고 스카니아 구형, 볼보 구형, 볼보 뭐 2017년식, 2019년식 이것 타고 조수대로 넣기가 이거보다는 어려웠어요. 이거보다는. 물론 제가 만차 갖고서는 조수대로 넣는 거 연습을 해보긴 했는데, 제가 평판해보려고 연습을 하긴 했었었는데, 이거보다는 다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되게 쉽게 집어넣습니다. 쉽게. 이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아무리 이제 내가 운전 실력이 안 돼도 차가 좀 좋아지면 운전 실력이 갑자기 좀 늘어지거나 내가 운전을 잘하는 것 같은 착각이 이룰 수 있다라는 장점? 근데 솔직히 제가 운전을 잘하는 건 아니겠죠. 뭐 차가 좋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냥 평타? 예, 저는 그냥 제가 평균이라고 생각합니다. 잘하지도 않고 잘 못하지도 않고 그냥 평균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이제 제가 조금 성격이 급하니까 좀 빨리빨리 한다? 뭐 이 정도? 예, 이 정도인 것 같아서. 그래서 누구든지 이 차를 타면 운전석이든 조수석대로든 그냥 어렵지 않게 후진을 할 수 있는 능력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운전을 자신이 없으면 좋은 차를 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 정도 장점은 거의 뭐 이 정도 선인 것 같고요. 그리고 소음이 별로 없어요. 소음이 진짜 별로 없습니다. 이게 되게 좋아요. 문을, 그리고 이 문을 닫아보면 느낄 수 있어요. 문을 닫아보면, 그 승용차 문 닫았을 때랑 현대기아 문 닫았을 때 느낌 혹시 아시죠? 그 가벼움과 무거움의 차이. 이 차가 그래요. 이 차가 운전석 문이나 조수석 문을 닫을 때 되게 무겁게 닫힌다, 두껍게 닫힌다라는 느낌이 확 받아요. 그런 걸 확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조금 좋다? 예, 이 정도 선일 것 같고 나머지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이 중요하죠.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단점은 일단적으로 중요한 게 일단 요소수. 예, 요소수를 굉장히 많이 먹어요. 이게 요소수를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이거는 EGR이 안 들어갔다 그러죠. EGR이 안 들어가고 오로지 SCR 방식으로만 배기가스를 통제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요소수를 많이 먹겠지 했는데, 볼보가 요소수를 많이 먹는다고들 하잖아요. 볼보 신형이 뭐 요소수를 많이 먹는다 하잖아요. 그거보다 확실히 더 먹습니다. 예, 볼보 신형보다 확실히 더 먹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대구 뛰는 그분이랑 비교를 하자면 제가 그분보다 일주일에 2통 정도 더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저는 일주일에 한 8개 정도, 8개에서 9개 이 정도를 집어넣어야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집어넣는 것 같고, 8개에서 9개, 예, 이 정도 집어넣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소수가 그렇게 비싼 거는 아니니까, 요소수가 뭐 인터넷으로 대량 구매하면은 뭐 5,600원, 5,500원 이 정도에는 다 살 수 있죠. 팔레트로 구입하거든요. 저는 팔레트로 구입을 하는데, 팔레트로 갔다가 실어버리니까 일단 그 정도면은 될 것 같고, 부가세 포함하면 6,000원이 조금 넘겠죠. 일단 뭐 그렇게 해서 받고 있으니까 그 정도선은 괜찮은 것 같고, 요소수를 일단 진짜 많이 먹어요. 요소수를 진짜 요소수가 심각하게 많이 먹습니다. 심각하게 짜증날 정도로. 네, 짜증날 정도로 많이 먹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미션이에요. 미션.
미션이 조금 어리버리를 쳐요. 미션이. 그러니까 일반 주행을 하거나 뭐 무거운 짐을, 중량짐을 실었거나 가벼운 짐을 실었었을 때는 미션이 어리버리를 치지 않아요. 미션이 당연히 어리버리를 치지 않는데, 이런 경우 제가 오르막길을 좀 가파른 오르막길을 가고 있는데 앞에서 차가 천천히 가거나 뭐 제가 만약 시속 60km, 시속 40km로 이렇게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다가 앞에 차가 서행을 해서 가까워져서 브레이크를 밟아서 시속 20으로 떨어졌을 때 뭐 서는 게 아니라 20으로 떨어뜨리고 다시 재가속을 할 때 있잖아요.
요금 2,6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재가속을 하려고 악셀레다를 같이 밟았을 때, 예, 그럴 때 미션이 솔직히 몇 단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 혼자 스스로 어리버리를 좀 쳐요. 예, 그거를 뭐 6단으로 가다가 뭐 제가 뭐 브레이크를 밟아갖고 기아가 조금 악셀에다 밟으면 기아가 떨어져서 뭐 3단으로 들어가거나 뭐 2단으로 들어가서 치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게 지 혼자 스스로 미션이 좀 어리버리를 좀 많이 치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을 제가 내가 잘못했나 싶어갖고서는 몇 번을 한번 해봤는데, 예, 그 부분 관련해서는 어리버리를 좀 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영민하지 않다라고 표현을 하죠. 승용차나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미션이 그렇게 영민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오르막길에서 감속을 하고, 감속을 한 상태에서 완전히 멈추지 않고 재가속을 오르막길에서 올렸을 때, 예, 그럴 때 미션이 어리버리를 많이 깝니다. 예, 몇 단이 들어가야 될지 지 혼자 스스로 어리버리를 쳐요. 그러니까 그럴 때 솔직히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예, 그래서 솔직히 좀 더 당황스러워서 브레이크에 발이 한 번 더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완전히 속도를 내쳐놓고 올라가거나, 그렇게 됐었을 때 기아가 제대로 영민하게 잘 묶여서 빡 치고 올라가거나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예, 이게 큰 단점이, 이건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이거의 반대편으로 볼보 같은 경우는 미션이 변속되는 느낌이 아예 없죠. 이거는 미션이 변속되는 느낌을 다 알 수 있어요. 지가 변속 됐구나, 아, 변속이 되는구나, 이걸 다 느낄 수가 있는데, 볼보 신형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변속이 되는구나 이걸 못 느끼죠. 이걸 못 느끼는데, 뭐 어리버리를 친다, 이거는 제가 볼보 탈 때는 어리버리 친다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어요. 받지는 못했는데 이거 탈 때는 미션이 조금 어리버리를 깐다. 그러니까 뭐 일반 주행을 하거나 일반 가속을 하거나 감속을 하거나 뭐 이런 때는 절대 몰라요. 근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오르막길에서 저속으로 한 50이나 60km 저속으로 올라가고 있을 때 살짝 감속을 했다가 다시 재가속을 했었을 때, 그때 굉장히 어리버리를 많이 깐다는 거, 그게 진짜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 소재, 실내 소재, 실내 플라스틱 소재 왜 이렇게 싸구려해요? 이게 그래도 가격이 팜플렛에 나와 있는 게 2억 6천인데, 아, 이런 소재 말이 됩니까? <laughs> 이런 소재 솔직히 어이없어요. 2억 6천 원이라는 차인데 어떻게 이런 소재만 갖다 써, 플라스틱을 어떻게 이런 걸 갖다 쓸 수 있지?
제가 뭐 화물차라는 거를 감안하고 해도 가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가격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하는데 그렇게 돈 많이 드나? 그래서 그 소재가 일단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소재가 플라스틱을 쓰더라도 좀 느낌이 좀 괜찮은 소재 있잖아요. 아니면 여기 뭐야 운전석 문 쪽에 벌려지면 이런 말도 안 되는 플라스틱 같다 이런 거. 그리고 이거 도어 패널 같은 거나 이 center fascia trim 이런 거 보면은 완전히 소재 완전 싸 빠진 거, 예, 완전 싸 빠진 거, 예, 그런 게 좀 별로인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요즘 차의 또 단점이 그거예요. 이게 법이 바뀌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샤시의 중량이 좀 걸리면 주행 3축 올리기가 힘들어요. 주행 3축이 잘 안 올라가요. 물론 이거는 그래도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이게 잘 안 올라갑니다. 주행 3축이. 이게 법이 바뀌어서 그랬다는 것 같긴 한데 좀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후진하고 더 접안하고 이러는데 불편함은 없어요. 불편함은 없는데 그게 조금 많이 요즘에 대해서 조금 많이 불편하다 이거인 거고, 나머지는 그리고 이제 벌레가 어마어마하게 죽습니다. <laughs> 유리창에. 예, 지금도 이렇게 보이죠, 여기 이거 벌레. 이게 제가 매일 창문 닦거든요. 오늘 비 올 것 같아서 창문을 안 닦았는데 매일 창문 닦는데도 매일 벌레가 이렇게 많이 죽어요. 이게 차가 높고 크니까 그런가? 이게 만차보다도 더 많이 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되는 것 같고, 단점은 이 정도. 그리고 블루투스. 이게 오디오 블루투스가 완전 개 병신이에요. 그러니까 오디오 블루투스가 그러니까 뭐 노래 들을 때나 이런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 뭐 그럴 때는 그러려니 하는데 전화 통화할 때 오디오 블루투스가 잘못됐습니다. 진짜 정말 잘못됐어요. 뭐 저는 뭐 유튜브 좀 찾아보니까 뭐 업데이트하면 된다 뭐 이러는데 저는 다 최신 버전이에요. 다 최신 버전이고 다 되는데 그런데도 병신 같고. 그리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스웨덴 차잖아요. 그러면 아이폰이 외국 거니까 아이폰이랑 결합이 잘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디오는 국산인 거 아시죠? 오디오는 국산이어서 핸들 리모컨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디오는 국산이어서 아이폰이랑 호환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그 여기 있는 스카니아 오디오 호환은 갤럭시랑 호환이 좋습니다. 갤럭시랑 뭐 블루투스에서 그 뭐야 음악을 들을 때도 그렇고 전화 통화할 때도 그렇고 뭐 버튼 조작할 때도 그렇고 갤럭시로 할 때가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선명해요. 아이폰으로 뭐 하려 그러면 소리도 작고 뭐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아이폰이랑 별로 호환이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성능이 안 맞아요. 그리고 갤럭시랑은 되게 좀 어느 정도 잘 맞아요. 그리고 아마 유튜브나 다른 영상에 여기에 대해서 별말 없는 되게 좋다, 괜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의 핸드폰은 아마 갤럭시일 거고요. 예, 별로 안 좋다, 끊긴다, 멀다, 통화감도 안 좋다, 그 다음에 이거 블루투스 노래도 작다, 이거는 다 아이폰일 겁니다. 제 느낌이. 왜냐면 저는 아이폰도 쓰고 갤럭시도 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둘 다 블루투스를 잡아서 둘 다 해보니까, 예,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 느낌에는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이폰보다 갤럭시가 더 많지 않나요? 네, 그럴 것 같아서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아이폰이라서 조금, 예, 전 나이도 많은데 아이폰을 왜 쓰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쓰고 싶어서 썼는데 아이폰 편한 것 같아요. 아이폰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랬던 것 같고, 다른 거는 특히 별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요금 1,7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입구 영업소를 잘못 통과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 뭐 있냐면,
고속도로 이용 시 반드시 화물 하이패스 차로로 진입하셔야 합니다.
단점이 뭐냐, 휠. 예, 휠이 잘못됐습니다. 휠이 어차피 저 DB를 껴줄 거면은 블랙 알코아로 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왜 저걸 껴줬지? 아, 그 닦기도 솔직히 닦아도 별로 그렇게 막 좀 그렇고 갖고 반짝반짝하니, 볼보 같은 경우는 블랙 알코아 들어가 있죠. 블랙 알코아 하니까 더 좋은데 그게 좀 부럽더라고요. <laughs> 아니, 이 정도 그거 뭐 배반 틀릴 거 아닌 것 같고, 그다음에 이 정도 선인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불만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 이 정도 선인 것 같고, 차를 사면 장점이 됐든 단점이 됐든 뭐가 됐든 다 제가 느낄 수밖에 없잖아요. 그 뭐 여러 가지 매스컴이나 뭐 유튜브나 여러 가지 유튜버 분들이 뭐 리뷰를 해주셨던 거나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보지만, 저는 차 살 때 솔직히 그런 리뷰를 보지 않았어요. 왜냐면 선입견이 생길까봐. 보지만 정작 제가 느꼈을 때, 타고 느꼈을 때 느끼는 장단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느끼는 장단점은 이 정도 선인 것 같고요. 갖고 이거는 뭐 제가 뭐 이렇게 느낀다고 해서 뭐 바뀌겠습니까만은, 제가 한 가지 정말 요청드리고 싶은 건 이 오디오 블루투스 이거 아이폰에도 좀 잘 맞게 좀 해주세요. 정말 안 맞아. 아이폰이랑 통화를 하면 상대방이랑 굉장히 멀게 통화되고 잘 안 맞아요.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못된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래 소리나 이것도 갤럭시보다 훨씬 작게 나와요. 훨씬 작게. 이거는 근데 업데이트나 이런 걸로도 쉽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 제 생각에는 그런데 아무튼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정도에 대한 한 달 정도 타고 댕겼을 때의 그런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이 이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차를 또 구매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스카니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물론 가격적인 거에 대해서 망설임은 분명히 있겠죠. 가격적인 거에 대한 망설임은 분명히 있겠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차를 사야 된다라고 하면 저는 스카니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저 오늘 차 막히는 거 보이시죠? 아주 답이 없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안전운행하고요. 졸지 않고, 야간에 운전하니까 졸지 않고 안전운전하고 다른 차에게 위협 운전하지 않는 그런 운전할 수 있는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